투자는 새벽 네 시에 시작된다 입니다. 하락장에도 돈 버는 투자 메자닌. 여기서는 주식이 아니라 채권, 채권이라서 일반 주식과는 약간 틀린데, 이거는 메자닌은 일 층하고 이 층 사이의 공간을 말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식과 채권의 중간적 상품이고, 전환사채, 신주, 인수권부사채, 전환우선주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상, 이거를, 이거를 사면은 상승장에서는 주식으로 전환해서 팔 수 있고, 하락장에서는 원금보장, 원금보장에서 이자를 받을 수 있고, 리픽싱으로 가격 조정을 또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문제는 보예수 기간이 있어서 일 년 동안은 돈이 묶인다. 그래서 보면은 이게 월은, 그래서 이걸 보면 주식하고는 약간 다르긴 한데, 이게 금액이 커지거나 그러면 사채, 사채가 무슨 적금, 예금이나 적금 그런 거보다는 중간으로 해서 시세 차익도 얻을 수 있고 이자도 받을 수 있는 양쪽으로 다 되는 것들입니다. 그리고 나는 이 시그널에 투자했다. 여기서 보면은 이 투자하는 방법에 대한 것이 이게 신호와 소음을 구분해내야 되는데, 신호가 어떤 뉴스가 있으면 이거에 올라갈 것인가 내려갈 것인가 그런 게 있고, 아니면 생각처럼 그냥 단순하게 반짝하다가 별 시그널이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보려면 없다가 없다가 생긴 것을 보는 안목. 그래서 이건 라이프 투자에 투자한다. 그 다음에 아직 오지 않은 사회현상을 파악하고 선제적으로 투자하는 것. 그래서 여기 예시를 보면은 어떤 뉴스가 있으면 뉴스에서 수혜를 받을 거를 생각해서 투자하는 것입니다. 코로나 시점에서 코로나 백신 개발을 적극 지원하겠다고 발표했는데, 이때 보면은 대형주도 오르지만 여기서 보는 것은 백신을 생산하려면 이게 그 생산하는 배지하고 백이 필요한데, 이 회사는 그러니까 그런 회사를 찾는 것입니다. 그래서 약을 또 뭐지 약이 늘어나면은 서은캅셀처럼 그 알 껍데기를 만드는 회사를 회사를 알, 알아본다던가 그런 식으로 어떤 거를 할 때 꼭 필요한 거 필요한 필요하지만 이게 생각 사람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것을 생각하면은 이게 어느 정도 그걸 알 수, 시세 차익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부 정책에서 전기차 충전기 충전기 설치하는 거에 대한 뉴스가 나오면 전기차에 대한 것, 전기차 충전에 관련된 주식이 오르고, 이게 여기 사례는 원익 피앤이가 나오는데 이것저것 그런 식으로 어떤 뉴스가 나올 때 그거에 대한 그거에 대해서 어떤 남들이 생각하지 못한 거를 생각하거나 아니면 남들보다 빨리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고 보면 이런 종목은 무조건 피한다. 보면은 여기서는 삼 년 적자인 종목, 그 다음에 전환일이 얼마 남지 않은 종목, 이거는 전환사채나 아니면 신주 인수권, 인수권부 사채 등 그런 메자닌에 관련된 것이고, 그 다음에 자기자본 대비 적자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상 기록, 이거는 갑자기 없어. 그 유선 관리 종목 지정되거나 그런 사건이 터지면 쭉 관리 종목으로 하면 이게 한순간에 쭉 빠져서 회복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관리 종목과 환기 종목, 스펙주와 우선주, 그 다음에 남이 추천한 종목, 그리고 삼성전자처럼 모두가 좋아하는 종목이 많습니다. 이게 대표적인 게 삼성전자도 있지만 카카오 네이버도 마찬가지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남이 추천한 종목이 보면 남이 추천한 종목은 어떤 상황이 되더라도 자신이 생각한 것이 아니므로 그 사람에게 의존해야 됩니다. 근데 그런 식으로는 이게 어떻게 한두 번은 이익을 볼 수 있어도 계속 이익을 볼 수는 없기 때문에 이게 잘 되지는 않습니다. 처음에는 남을 따라하더라도 이게 스스로 해야지 계속 남만 의존하면 뭔가 어떤 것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인간이라는 함정에 빠진다. 불확실성과 매수 선택. 여기서는 똑같이 일억이라는, 일억이라는 돈이, 일억이라는 것을 만들었으면 이게 처음에 오백만 원에서 일억인 거하고 십일억, 십억에서 십일억, 십억에서 십일억이 되는 일억은 같은 일억이지만 성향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또 어떤 보면 A는 백 퍼센트의 확률로 천만 원을 벌 수 있다. B는 오십 퍼센트의 확률로 이천만 원을 벌거나 한 푼도 받지 못한다. 그래서 A, A와 B가 있다고 하면은 모든 사람이 A를 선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이런 거는 어쩔 수가 없는데, 근데 이 대부분은 그렇게 생각하지만 만약에 돈이, 만약에 이게 일억, 그러니까 이게 보통 사람은 그렇지만 어떤 만약에 이게 오백만 원이 전재산이 오백만 원이라고 하면은 천만 원, 천만 원을 버는 것보다는 이천, 이천만 원을 버는 게 어떻게 나을 수도 있기, 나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천만 원이 되면 이게 어느 뭐 어떤 사업을 하거나 그런 게 가능해지기 때문에 똑같은 상황에서도 이천만 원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그렇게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보면은 주식 매매라고 관련돼 있으면은 자본이 충분한 사람은 좀 더 안전한 것을 추구하고, 자본이 적은 사람은 안전한 것보다는 돈을 빨리 벌기 위해서 위험한 투자를 감수하게 됩니다. 근데 그게 결과를 나중에 결과를 보면은 안전한 투자를 하는 사람이 돈을 더 잘 벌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돈을, 돈이 돈을 번다는 말처럼 어느 정도 자본이 충분한 사람이 돈을 벌기에 유리나, 유리한 환경이 있게 됩니다. 그리고 불확실성과 매도 선택. 불확실성과 매도 실, 매도 선택을 보면은 이게 보면은 보통 사람들은 매달 정해진 월급이 이백만 원, 삼백만 원 들어오는 것보다 로또, 로또 오천 원짜리로 삼십만 원 당첨되는 것에 더 흥분을 느낍니다. 그래서 실제, 실제 합리적인 선택하고는 좀 다른 선택이 있고 손실 회피 그런 것 때문에 이게 작을 때는 매도 선택이 쉽지만 이게 좀 손실 금액이 커지면 오히려 매도를 해야 되는데 더 매도를 못하고 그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한계 효용과 손실 회피 심리. 그래서 여러 가지가 여러 가지 이런 여러 가지 좀 이런 심리적인 오류가 많습니다. 그리고 사이버머니 심리와 원금회복 심리, 단타 성향 고집, 눈을 가리는 확증 평양, 편향, 노력은 당연하나 방향이 중요한 것이다. 그래서 하나하나 보면은 전부 이게 어려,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좀 문제점이 많은데 이게 마지막 내용, 뭐, 노력은 당연하다, 방향이 중요한 것. 그래서 우리나라가 교육열이 높은데 이게 교육열이 좀 너무 대학 입시까지만 교육열이 있고 그 대학 입시 이후에는 이제 끊어지는 면이 있는데 그런 것처럼 좀 많은 게 다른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책에 있는 내용을 보면은 그러니까 이마, 열심히 일했는데 왜 급여를 안 올려주지, 이런 거는 노동자의 생각이고 나만큼 열심히 일하는 사람 없는데 왜 인정해주질 않지, 이런 사람이 이런 것이 직장 생활할 때는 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열여섯 시간씩 소처럼 일했더니 정말 소인 줄 알고 부려먹기만 한다고 회사를 원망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밑에 부하 직원이 좀 필요한데 회사에서는 계속 자, 내 윗사람만 사람을 해놨습니다. 근데 나중에 이 작가가 회사를 차리고 보니까 오너 입장에서는 그 사람이 제 역할을 잘 하는데 굳이 자리를 바꿀 이유가 없다고 한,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일을 잘하는 사람을 또 찾기에도 어렵고, 그래서 일당백 역할을 하는 사람을 승진시키면 원래 하던 일을 맡기기 위해서 그 사람이 빠져나간데 두 명, 세 명을 고용하게 되기 때문에 비효율적입니다. 그래서 계속 이, 계속 똑같이 일하고 있는데, 일하고 있으면 계속 그 사람한테 시키게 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면, 보면 직장인의 경우에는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 왜 인정해주지 않냐고 하는데, 오너 입장에서는 그러라고 월급 주잖아, 이거 하나로 정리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승, 이걸, 이걸 바꿔보면 승진을 원한다면 지금 하는 직무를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승진을 원하는 자리에 사람이 하는 일을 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 이런, 그래서 생각을 바꾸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죽자고 자기 일만, 자기 직무에 맞는 것만 해왔으니 윗사람이 보기에는 굳이 좋고 쌩쌩한 부분을 교체할 필요가 없다. 마지막 말이 이게 좀 생각하는 게 많은데, 이게 중요한 게 방향이 올바른 방향으로 노력을 해야지 엉뚱한 방향으로 노력하면은 이게 시간만 들고 노력만 들고 성과는 나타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것 때문에 이게 그래서 이 마지막 말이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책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